자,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존예녀 님입니다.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. 초월 레벨 팔천이백삼십에 잡업했다가 이제 영약까지 먹고 에이치피가 사백사십오만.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. 레전드 일 기준으로 오십육억 팔천구백. 자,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상태창이에요. 프리링 풍선, 그리고 성황 세트에다가 악몽정령석 풀강, 미카엘라참 풀강 원업에다가 벨로시 토템 사십팔 강에 악몽유물 삼 강에다가 메아리 울림 세트네요. 메아리 울림은 풀강 뭐 하나만 더 하시면 되겠지만 왜 십오 작에다가 강화하고 있어요?
내 맘.
아, 내 맘이래요. 예. 자, 그럼 넘어가고 각성 옵션 좀 돌려줘야 할 것 같네요. 예, 최대 데미지나 이제 무공속성 퍼센트 위주로 하셔야 되는데 지금 싹 다 돌려야겠죠? 예, 싹 다 돌리세요. 자, 그리고 프리링 풍선 이제 완성됐으니까 어 이제 정령석도 어 이제 완성시켰죠? 여기에서 각성, 그래요. 이거 더 돌릴 필요 없긴 하지만 여기에서 더 돌리고 싶다면 이제 무공속성 퍼센트에다가 최대 데미지에 크뎀 막 이렇게 여러가지 박혀있는 걸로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거면 백억 이상 들 테니까 생각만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성황 세트 같은 경우에는 뭐 잘 맞췄네요. 십오 작짜리만 나중에 뭐 명중 필요하면 그때 가서 뭐 명중을 더 높여도 되고, 아니면 안경 그때 가서 뭐 이십 작 뭐 그런 걸로 막 명중 이십 작 그런 걸로 맞춰놔도 되고, 뭐 그건 자유? 근데 엔간하면 모자가 십오 작이니까 모자 바꾸는 게 편할걸? 그리고 미카엘라 창 같은 경우에는 투업으로 바꾸고 싶어도 어 지금 바꾸지 마요. 왜냐면 두 달 안에 이제 최종 창이 바뀌니까 예, 그때 바꾸는 게 낫겠죠? 그리고 벨로시 토템 사십팔 강, 어 이제 이 강 남았으니까 어 화이팅 하시고, 상급 길반 육 강에다가 아플참 풀강, 탱고토템 풀강, 상급 길드물 오 강. 음, 잘하고 있죠? 예, 계속 꾸준히 강화하시면 될 듯. 그 다음에 특수 아스바 조화로운 소중원 이십오 강에다가 도전 펜던트 오십구 강, 상급 길드 수호신 휘장 구 강, 상급 길드 연합 휘장 육 강, 잔상 풀강, 나침반 없고 카드 없고, 알열쇠 풀강에다가 리리오페 목걸이 풀강 투업, 천사교본 이 강 투업, 미칼라 스티커 풀강 투업, 아르고스 벨트 풀강 투업, 심장 브로치 풀강 투업, 미노스 첫번째, 세번째 배지 둘 다 풀강에 둘 다 투업, 메아리샘 두번째, 네번째 배지 이 강, 노강 했다가 둘 다 투업, 강인한 오로라 배지 십삼 강 했다가 미제별 배지 오십오 레벨이네요. 뭐 여기서 더 하고 싶으면 이제 뭐 수치 더 높일 거 있으면 더 높이고, 아니면 뭐 꾸준히 강화하시면 되겠죠? 그게 아니라면 이제 각성 옵션 바꾸는 건데, 각성 옵션 같은 경우에는 요거 브로치 좀 바꿔줘야겠네요. 그리고 일 번 배지, 삼 번 배지도 바꾸셔야겠네요. 예, 웬만하면 올스템 무공속성 위주로 하시는 게 좋아요. 근마도 좋고. 자, 그리고 이제 나침반 카드도 바꿔야겠죠? 이게 합쳐서 명중 삼십인데 이거 없어도 명중 사백일인 거 보면 뭐 내가 아까 말한 이거 명중 이십 장 하거나 뭐 하는 거는 아주 먼 미래 이야기일 수도 있겠다. 게다가 실업이나 뭐 이런 것도 없잖아.
자, 그 다음에 gem입니다. 성역gem 세트, 길드gem 세트, 초엘 리리즈노, 초엘 리리즈노, 아가슈라 악몽gem이죠. 자, 여기서 뭔가를 더 하고 싶다면 이제 어, 블루 일, 이, 삼 번 gem들 원업이니까 투업이나 쓰리업으로 바꿀 거 생각해보는 거. 바꿀 필요까지는 없죠. 필수는 아닙니다. 어, 그리고 그 다음엔 이제 관통력 십삼 작, 어, 최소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십삼 작 혹은 이제 사 번 gem, 오 번 gem 강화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되겠네요. 아, 근데 이것도 생각해봐요. 이거 사 번 블루gem 마음력 십삼 작에 십육 편은 좀 많이 낮은 거니까 어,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바꿀 거 생각해봐요. 그 다음에 타이틀은 좋은 거 쓰고 있고 마음력 재분배 하셨고 길드 좋은 거 들어가 계시고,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. 그 다음에 도감 보겠습니다. 구백팔 개, 삼백구십팔 개, 열세 개. 돈 드는 타이틀 이제 할 때가 됐어요. 한정 판매 때마다 풀리니까 계속 해주세요. 요거는 게다가 하나 남았네. 그러면서 이거 왜 안 했어요? 이거 겁나 쉬운 것들인데?
어떻게 하는지 몰라. 어떻게 하는 거야?
자, 자 이그나트가 누구예요?
도감.
그쵸. 얘 가서 퀘스트 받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장진이 누구예요?
해주면 안 돼?
자,
장진은 용경 있는 애.
정답이요.
할아버지.
신존 누구예요?
몰라. 누구야?
그 아오이치요.
어.
히아란 누구예요?
몰라.
엘파요. 시스람은 누구예요?
몰라.
베스예요. 소이난 누구예요?
몰라.
아틀란티스예요. 신원 누구예요?
몬스터. 아닌가? <laughs> 신호 몬스터 아니야?
미드가르드 엔피씨요. 다 엔피씨인데 갑자기 몬스터가 왜 나와?
아하. 그렇거든. 아하.
아무튼 노가다성 타이틀도 해주셔야 되고, 도투누리도 예, 남은 것들 해주셔야겠죠?
해줘.
자, 그러면서 아이템 도감, 몬스터 도감 어, 심심할 때마다 계속 꾸준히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읍적 이십이 랭크죠? 이제 슬슬 이십삼 랭크도 노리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어, 뭐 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. 쉬운 것들 좀 보일 텐데? 음, 음, 음. 이런 것들 심심할 때마다 이제 계속 해주면서 이십삼 랭크 찍으면 될 듯? 그 다음에 평판 잘하고 있고, 그 다음 루너드 일 tier가 하나 둘 셋 넷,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있다가 나머지는 딜에 도움되는 것들.
예.
어, 최종으로 보긴 힘들죠. 예, 근데 이것도 괜찮은 룬이라서 나중에 돈 쓸 거 다 쓰고 한 칠백억? 뭐 그 이상 모이면 그때 최종용 한번 노려봐요. 그 다음에 각인. 어, 다 죽었네요. <laughs> 예, 이거는 왜 지금 다 죽은 상태예요? 아, 지금 좀 라테일하기 힘든 환경이라서 그렇대요. 예, 그러니까 뭐 다시 뭐 할 환경이 되면 살려서 해주시면 될 듯? 그 다음에 초월 스탯. 뭐 레벨이 레벨인지라 뭐 되게 많은 거 찍었네. 잘하고 있고. 그 다음 memorial. 카지노 쪽에서 음표의 나락 사 렙, 그리고 메가데스 오 렙 했다가 악성 멜로디 삼 렙. 세트 효과는 스킬 데미지나 아니면 뭐 인피니티 띄우면 되는데, 인피니티는 각성해가지고 뭐 탱킹 겸 딜용으로 쓸 거면 띄우고, 아니라면 웬만하면 뭐 스킬 데미지 띄우는 게 좋겠죠?
한번 돌려주세요.
<gasps> 오! 자, 그 다음에 이리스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S등급 떴죠. 예, 그 다음 무행 같은 경우는 저항력 돌려주시고 체력도 이제 슬슬 돌려주면 좋을 것 같죠? 천사백 대라도. 그 다음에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괜찮게 나왔고, 레비는 기본 베이스에 무공 속성만 돌려주시면 되겠다. 어, 좀 다른 거에 비해서 클래스가 좀 낮잖아요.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괜찮고, 초월 쪽 같은 경우는 기본 베이스에 흑월, 행운, 체력 돌려주시고, 세트 효과 애매한데? 이것도 슬슬 돌려주세요. 초행 같은 경우는 기본 베이스에 무공 속성 그리고 크뎀 일 퍼센트짜리 딜의 영향 낮잖아요. 돌려주시고, 세트 효과 같은 경우, 아, 명중 높은 이유가 여기 있었구나. 근데 제가 보기엔 이것도 돌려도 될 것 같아요. 어, 돌릴 것 같아.
가, 같은 소리. <laughs>
제가 보기엔 이것도 돌려도 될 것 같으니까 여기에도 좀 돌려주시고, 그 다음에 사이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파픈 각성일 각성이가 십이랑 팔 레벨이니까 좀 애매해.
안 돌려요.
애매해가지고 돌릴 거 한번 생각해봐요. 필수까지는 아닙니다. 예. 그 다음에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레전 일 띄워주는 게 좋겠죠? 근데 이거 스킬 데미지 있어가지고요. 어, 여기에서 돌릴 거면 많이 memorial 모으고 해줘요. 게네페 같은 경우는 세트 효과의 딜에 도움이 잘 되네요. 제가 보기에는요, 일단 기본 베이스 쪽에 좀 오류들이 있거든요. 이런 거 돌리시면서 무엔 memorial 겁나 많잖아요. 어, 이거 한번 높이는 거 한번 고민해봐요. 구백이십사 개라서 그래. 자, 그 다음에 소환수입니다. 소환수 잘 떴고, 자, 그 다음에 스킬 트리. 뭐 스킬 트리는 전체적으로 잘하고 있죠. 뭐 명중 넘쳐나면 이거 내리고 이제 이런 거 찍어도 되겠죠? 예, 만약에 명중 넘쳐나지 않으면 뭐 이대로 가고. 근데 지금은 명중 괜찮아 보이는데? 어, 내리는 거 권장. 그 다음에 특성 잘하셨고, 자, 그 다음에 각성 트리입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각성 이, 각성 일 이거 스킬 레벨 구려요. 찍지 말고 뭐 레벨업해서 그런지 일 포인트가 더 있네요. 어, 제가 보기에는 악성의 멜로디까지 일 포인트 버려버리고 그냥 쿨감 배우는 게 나아 보이는데 지금 상황에서. 만약에 방당 데미지 좋아하면 최대 데미지 쪽 가시고, 요쪽 요쪽. 뭐 여기서 더 레벨업 한다면 데미지 원하면 뭐 이쪽 가고, 뭐 노블레스 가도 되고, 쿨감 더 필요하면 폭주기관차 가도 되고, 그거 아니면 스킬 레벨 가도 되고, 아니면 가운데 트리 여거 두 개 노려도 되, 괜찮아요. 타겟 쪽 노려도 괜찮고. 자, 그 다음에 엘리 스킬입니다. 잘 나왔고, 근데 이제 노가다성만 좀 남았죠? 네, 화이팅 하시고. 자, 그 다음에 기간제, 세레스 가오, 출소강, 명중 스킬, 길드코인 삼백 개로 길드 가오. 이제 데미지 조금이랑 이속이랑 어, 아발필하면 스타일, 헌터의 사명 평판으로 헌터임 교환해야겠죠? 그 다음에 초인. 음, 꾸준히 좀 해줘요. 뭔가 귀찮아서 안 할 것 같은데.
맞아.
응.
이런 거 왜 해?
자, 그 다음에 애완동물입니다. 일단 잠재력부터 볼게요. 자, 죽은 펫들 크뎀 칠이랑 최대 데미지 칠이죠? 음, 이 상태에서 바꿀 게 있나? 자, 잠재력은 딱히 바꿀 만한 게 없네요. 바꿀 만한 게 없다. 뭐 여기서 더 바꾸고 싶다면 이제 S등급, R등급으로 올리는 것밖에 없겠지?
메인펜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뭐 잘 나왔네요. 여기에서 이제 바꿀 거면 탱킹 필요하면 뭐 칼륨으로 바꾸던지, 뭐 쿨감 필요하면 벨라로 바꾸던지 그런 것만 고민해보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애완동물 같은 경우에는 더 사고 싶다면 이제 남은 펜 얼마 없으니까 이런 것들만 사면 되겠네. 그럼 여기까지. 더 궁금한 거.
없어요.
어, 더 궁금한 거 없다고 하니까 총평하겠습니다. 어, 기간제가 좀 많이 죽었죠? 예, 좀 많이 죽었는데 이런 것만 살려도 스펙 더 오르고, 그거 말고도 좀 할 것들 있으니까, 예, 뭐 계속 스펙 계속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메모리얼도 살려주세요.
자, 일단 제 기준 등급은, 아, 그래도, 어? 여독 솔풀 한 이십 분대 나올 것 같고 막 그런데 R등급 드리겠습니다. 예, 실제로 이십 분대 끊었잖아. 음. 어, 아무튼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말고 천천히 하나하나씩 하시면서 스펙 올리시면 될 듯. 그럼 여기까지입니다.